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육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입니다. 포트워스에 본사를 둔 아메리칸 항공사가 국제선을 이용하는 이코노믹석 이용객들에게 위탁 수화물 요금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어제 인공지능 날개를 달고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퇴임 이후 기밀문건 유출 논란으로 연방법원에 기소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른 사안으로도 줄줄이 재판을 앞두고 있어 사법 리스크 우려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시애틀에서 한인 임신부가 출근길 이유 없이 쏟아진 총탄에 숨지면서 곳곳에서 애도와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포트워스에 본사를 둔 아메리칸 항공사가 국제선을 이용하는 이코노믹석 이용객들에게도 위탁 수화물 요금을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태평양과 대서양 횡단 노선을 이용하는 국제선 이코노믹석 이용객들은 첫 번째 위탁 수화물에도 칠십오 달러의 비용을 내야 합니다. 또한 멕시코, 아이티, 카리브해, 중미, 파나마 등 중앙아메리카와 남미행 항공편의 이코노미석 이용객들도 일부 국가를 제외하고 첫 위탁 수화물에 삼십 달러에서 사십오 달러의 비용을 내야 합니다. 아메리칸 항공은 국내선의 경우 이미 이코노믹석 여행객에게 위탁 수화물 요금을 부과해 왔습니다. 아메리칸 항공사의 안드레 쿠스 대변인은 이번 변경으로 국내선과 국제선을 이용하는 이코노믹석 고객들은 동일한 위탁 수화물 요금을 적용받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미 최대 항공사인 아메리칸 항공사의 변경된 수화물 요금 정책은 안 그래도 가뜩이나 오른 비행기 티켓 값에 부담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 날개를 달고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어제 뉴욕 증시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전날보다 삼 점 이 퍼센트 오른 삼백사십팔 달러 십 센트에 마감하며 종가 기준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이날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장중에는 삼백사십구 달러 팔십사 센트까지 오르며 사상 첫 삼백오십 달러 돌파도 눈앞에 두기도 했습니다. 시가총액도 이조 오천팔백팔십억 달러까지 불어나며 시총 일 위 애플을 추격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가는 올해에만 사십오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가 상승은 무엇보다 에이아이 기술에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챗 지피티 개발사 오픈 에이아이와 일찌감치 손잡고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왔습니다. 투자회사 제이피모건은 에이아이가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에 대한 수요를 이끌고 있다며 마이크로소프트의 목표 주가를 삼백십오 달러에서 삼백오십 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퇴임 이후 기밀문건 유출 논란으로 연방법원에 기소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른 사안으로도 줄줄이 재판을 앞두고 있어 사법 리스크 우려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는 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천이십사 년 선거운동의 중요 단계에서 불과 육 개월 사이 세 번의 재판을 앞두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연방법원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패션 잡지 칼럼니스트 이진 캐럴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씨엔엔 타운홀 미팅 발언 등을 문제 삼아 추가로 제기한 명예훼손 소송 재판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앞서 시월 이일에는 뉴욕주 법무장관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일가 재산 및 기타 자산 평가를 노골적으로 조작했다며 제기한 이억 오천만 달러 규모의 배상 소송 재판도 예정돼 있습니다. 그 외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천십육 년 시월 대선 당시 성인 영화배우 스토미 데니얼스에게 성관계 입막음을 위해 십삼만 달러를 건네고 회사 장부를 허위 기재한 혐의 등으로 뉴욕 맨하튼 형사법원에 기소된 사건도 내년 삼월 이십오일 재판이 열립니다. 이에 차기 대선에 출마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선거 기간이 한창인 시점에서 법정에 직접 출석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애틀에서 한인 임신부가 출근길 이유 없이 쏟아진 총탄에 숨지면서 곳곳에서 애도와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시애틀에서는 지난 십삼 일 오전 열한 시경 차를 몰고 일터로 가던 중 총격에 숨진 권모 씨의 안타까운 죽음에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권 씨가 남편과 함께 운영 중이던 일식당 옆에서 매장을 운영하는 마이클 호일은 믿을 수 없을 만큼 좋은 사람이었다면서 매일같이 일했다고 말했습니다. 권 씨는 당시 시애틀 도심에서 신호대기 중 갑자기 다가온 범인이 퍼부은 총격에 머리 등 네 곳을 맞고 숨졌습니다. 임신 팔 개월이던 권 씨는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결국 목숨을 잃었고 응급분만으로 태어난 뱃속 아기도 길게 버티지 못한 채 곧 숨을 거뒀습니다. 사건 당시 권 씨와 함께 차를 타고 가던 남편은 팔 등에 총을 맞았습니다. 권 씨의 친구라는 한 지인은 모금 웹사이트인 고펀드미에 권 씨의 사연을 올리고 고인은 시애틀에서 사랑이 넘치는 가정을 꾸리고 열정적으로 일했다고 회고하고 특히 그의 두 살 난 아들은 아직 엄마의 죽음을 알지도 못한다고 전했습니다. 권 씨 부부의 일식당 앞에도 꽃다발과 위로 편지가 쌓이고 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한국군이 지난달 말 서해에 떨어진 북한의 우주발사체 천리마 일형의 일부를 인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약 오십 년 뒤 한국 인구의 삼십 퍼센트는 칠십오 세 이상 노인으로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주요 회원국 가운데 고령 인구 비중이 가장 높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영국의 억만장자 리처드 브랜슨 버진그룹 회장이 이끄는 우주관광기업 버진 갤럭틱이 십오일 첫 상업용 비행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지난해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를 우승으로 이끈 리오넬 메시가 이천이십 년 월드컵에는 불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유월 십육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 최은준이었습니다.